오른쪽은 저기 뭐 김국주 편지라고 돼 있죠. 김국주는 고관대작일 거예요. 이분이 아마 딸한테 썼던가 이런 내용인데, 아, 또 왼쪽은 민체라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민간에서 쓴 이춘풍전, 우리 누누이 말했죠. 그, 음, 연애소설 바람둥이 이춘풍 씨가 촌에서 서울 올라와 가지고 바람피는 내용인데, 이게 이제 재밌잖아요. 이런 내용이 지금도 재밌는데 뭐 조선시대 얼마나 재밌었겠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보니까 그 소설책 하나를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빌려다가 베껴 쓰는 거예요. 저녁내. 그리고 그거 책은 갖다 주고, 그래도 모자라니까 이제 음, 돈 벌라고 한 사람이 그걸 써서 목판으로 새겨서 탁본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인쇄 같은 거 해서 이제 그 책으로 만들어서 팔아먹는 그런, 그런 것 중에 이제 한 대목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민간에서 썼다 그래서 민체라고 그러는데, 아, 아무래도 궁중에서 그 배운 사람들은 좀 깔끔한 느낌이고, 민간에서 한 사람들은 좀 투박한, 좀 질박한 느낌이 있죠. 어, 그래서 매력적인 거죠. 아, 요즘에는, 요, 요즘에는 다 민, 민간의 민주주의, 민, 민, 민간이 주인 되는 세상이기 때문에, 음, 이런 그 진솔한 이런 것들이 좀 각광을 받는 그런 시대죠. 그리고, 아, 이거는 좀 이렇게 기울기가 삐뚤빼뚤 크기도 뭐 많이 변화되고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어, 자세하게 보면은, 음, 또 매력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동안 쭉 궁중에서 해왔던 거를 해왔으니까 먼저 오른쪽부터 쓰고 왼쪽을 쓰는 걸로 할게요. 자, 이게 뭐냐면, 네, 어, 우리가 뭐 이 무슨 내용을 썼는지 그건 둘째이긴 하지만 볼까요? 부디 널리 생각하야 제 뜻을 이루게 하여라. 이렇게 됐거든요. 어. 옛날에는 이 글자를 띄어 쓰는 일이 없어요. 지금 인쇄책처럼 나는 학교에 갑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나는 학교에 갑니다 이렇게 그냥 붙였었어요. 그런데 그 읽, 읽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그때도 어떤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먹을 한번 찍어서 그 몇 글자 나는 이렇게 쓰고 다시 한번 찍고 학교에 또 한번 찍고 갑니다. 이렇게 약간의 그런, 그런 변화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잘 감지하면 혹 글자와 글자 사이가 떨어지지 않더라도 그런 걸 감지할 수 있어요. 음, 그런 걸로 이제 좀 구분을 했죠. 자, 그런 걸 잘 보면서 부디, 자, 두 개를 써보는 거예요. 음, 이건 이제 좀 이어쓰기, 한 글자에서도 이어쓰기가 중요하고, 어, 글자와 글자 사이, 그거 이어쓰기가 중요해요. 자, 여기 가운데는 생략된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붓을 세워서 싹 D인데 왜 T라고 썼는지는 모르겠어요. 가늘고 굵어지고 싹 콕 받아서 썼죠. 붓이 이렇게 콕 박혀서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돌아서 재밌어요. 널리 음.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진흘림은 어, 글자가 변형이 돼요. 그냥 우리 그 정자체나 흘림체 여기는 그대로 글자를 읽을 수 있는데 진흘림책에서는 진흘림체에서는 약간 변형이 돼요. 생각. 히읗도 여기에 여기에 이응이 들어있어요. 예, 예, 그쵸? 자, 그리고 오면서 붓이 쑥 탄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가야. 제가 지금 여러분들 어, 보기 좋게 음, 천천히 쓰는데 얼마나 빨리 썼겠어요. 편지 지금처럼 우체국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어떤 사람이 어디 간다고 그러니까 세워놓고 음, 바로 써, 써주는 편지이기 때문에 옛날 편지는 되게 짧고요. 빨리 쓴 글씨예요. 그래서 음, 초서라고 그랬는데 초서, 초솔하게 쓴다 그래서 초서거든요. 옛날에 편지글은 정자체나 그런 걸 쓰지 않고 초서체로 써요. 재밌죠? 시옷 디귿인데 뜻, 뜻, 뜻.